대표 되니까 제 말을 신경 쓰더라고. 그 대표님 있지 않습니까? 아시긴 아시는구나. <laughs> 김종인 위원장과 교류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절대 모를 겁니다.
부동산 재개발 말고
대선판을 재개발하자.
대선 재개발 사무소.
대선 재개발 사무소.
대선 재개발 사무소에서 각 당의 의원님 한 분씩을 모셨었는데,
네. 저희 사무소가 나날이 번창을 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죠. 예, 오늘은 의원은 아니고 당대표를 모셨습니다.
네네. 네.
국민의힘의 이준석 당대표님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정말 뵙고 싶었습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엄청 바쁘시죠, 요새?
예, 바쁩니다. 이 정치인은 밥도 편하게 못 먹으니까.
밥 먹으면서도 막 계속 눈치도 보고 막 서로 그런 거 하는 거예요?
대표 되니까 제 말을 신경 쓰더라고, 사람들이 이제. 그래서 밥 먹으면서 하는 말들을. 예. 의미를 많이 부여하기 시작해가지고.
이 시사인의 두 번째 찾아와 주셨어요.
예.
이전 조회수가 14만 건 나왔는데요.
아이고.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때 무슨 말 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는데. 네.
저희가 원래는 어떤 컨셉이냐면 2030 부동층을 대상으로 한 고민을 가지고 오시면 이건 어떻냐, 저건 어떻냐 이런 것들을 제안해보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저는 부동층 공약 할 필요는 딱히 없는데.
왜죠?
저희가 지금까지 구축한 것만 지켜도 어느 정도 2030 지지층 나오는데 이 후보가 그 기능을 장착하기만 기대하고 있을 뿐이죠.
이게 바로 오늘의 의뢰입니다.
예. 예.
다 쭉 얘기해 주셨네요.
예.
그 얘기를 오늘 본격적으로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대선 재개발 사무소 구독, 좋아요, 알림 다 신청하시고요. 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도 팔로우 해주십시오.
그래서 오늘 그냥 하면 조금 재미없으니까 대표님을 위해서 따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시사인 비단주머니.
예.
빼고 갈 수 없잖아요, 또.
비단이 아니라 못이쯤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대표님 이렇게 정치하시면서 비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비단주머니 비유는 어디서 가지고 오신 거예요?
아니, 하도 그때 뭐 입당하는데 여러 가지 뭐 계책이 있냐, 후보를 도울 방법이 있냐 그래가지고 들어오기만 하면 비단 주머니 다 있다. 예, 그렇게 해서 이 삼국지 얘기 한 거죠, 이제. 예, 예.
주머니 직접 한번 열어보시죠.
예, 예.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셋 중에 하나는 안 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아, 없어요.
아니, 예.
10년차 정치인 이준석.
네.
정치인으로서의 이준석 이야기 한번 해보고 싶다 싶더라고요.
네.
이제 한 10년 차쯤 되시니까 말하자면 정치 숙련 노동자다. 직업으로서 지금 정치인으로 살아가는 거 어느 정도 만족하고 계실까? 그런 궁금증이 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하는 주변 사람들에 비해 가지고는 행복하게 하고 있죠. 예, 근데 제가 다른 것들을 안 하고 기회비용을 가지면서 지금 이걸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하려다 못한 것들에 대한 아쉬움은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제 친구들도 보면은 떼돈 벌고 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 친구들이 가끔 후원금 필요하냐 이런 말 할 때마다 팍 올라오기도 하고. 예.
제가
팍 올라오시면 안 되죠. 줘 이렇게 하셔야죠.
뭔가 <laughs> 그러기도 합니다. 그래서 복잡한 감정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그러면 하고 싶었는데 안 하고 있어서 잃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도 있으신 거네요?
저는 원래 본업이 프로그래머니까요. 항상 최신 기술을 연마해야지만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건데, 제가 따라가려고 해도 그래도 현업에 있을 때보다는 훨씬 그 템포가 늦어지는 것들, 그런 게 있죠.
그쵸, 그쵸.
이재명 후보도 국회의원을 해본 적이 없고 윤석열 후보는 심지어 <laughs> 이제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정치 초년생이고 말하자면 후배인 거잖아요.
네.
대표님께서 후보를 보시기에 정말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것 같은데 정치 초년생인 윤석열 후보에게 이거는 조언으로 꼭 드리고 싶다.
저는 대선 캠프에 두 번 있어봤거든요. 이기는 캠프, 박근혜 캠프. 이길 가능성이 없는 분 유승민 캠프.
아, 두 분 친한 줄 알았더니?
아니요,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안에서 제가 유승민 의원 캠프에 있으면서도 저희는 그 선거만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언젠가는 이길 거야 라는 확신으로 이제 젊은 세대 확대하고 이렇게 했던 거기 때문에, 사람은 이기는 선거를 경험해 볼 때도 중요하고 지는 선거를 경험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저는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정치 활동을 시작할 때 정동영 후보를 도우면서 했었잖아요. 그걸 경험했던 것이 큰 경험일 거라 생각해요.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그 다음에 경기도지사 선거는 자기가 무조건 이기는 선거를 했었잖아요. 근데 이 윤 후보는 둘 다 경험이 없어요. 승기에 올라타는 방법도 그 다음에 데미지 컨트롤하는 방법도 잘 모르는 것 같아가지고 그 부분이 가장 우려스러워요.
난 그거 두 개 다 해봤다.
윤석열 후보의 어떤 정치적 경험에 비해서 굉장히 어떤 하나의 붐처럼 인기가 많고 막 이런 건 사실인 것 같은데 지금 선대위가 구성되고 하는 것들을 보면 이게 정말 쉽지 않은 분위기라는 생각이 좀 계속 들거든요.
후보는 굉장한 자신감을 갖고 있어야 돼요. 내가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되고 당대표가 되고 그렇다고 하는 건 적어도 정치적인 감과 식견이 있어가지고 내가 남들보다 우월하다는 자신감이 있을 때 밀고 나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근데 저는 우리 후보가 그 지점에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지 약간 궁금해요.
지금 윤석열 후보가 이준석 대표에게 약간 2030 표심을 좀 얻는 데 주력해달라. 말씀하시기로는 갈라파고스화 시키고 있다. 이런 말씀도 쓰셨는데,
SNS에 쓰시기도 하셨는데요.
제가 2012년에 박근혜 대통령이 영입된 데 자체가 2030의 상징적인 인물로 영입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것의 무용론을 너무 잘 알아요. 예. 일반적인 사는 2030에게 TV에 나오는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질적인 존재지 그 사람으로 우리가 희망을 얻진 않아요. 그러면은 정치 지도자는 나이가 젊든 많든 간에 보편적인 표를 쓸어 담을 수 있는 생각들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내가 고민하고 있는 거를 저 사람은 알고 있네. 뭐 이런 실제 변화의 지점들이 있어야 되는 건데 그게 없으면 안 되죠.
네, 네.
네, 그게 없으면은.
그럼 윤석열 후보가 약간 민지야 부탁해 막 이런 거 하고 했잖아요.
야, 민지가 해달라는데 한번 좀 해보자. 같이 하면 되잖아.
그다지 효과적이지 않다고 보고 계시겠군요.
그거는 제가
표정 안 좋으셔.
이미 약간 <laughs> 표정.
<laughs>
윤석열 후보가 되고 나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장점은 또 뭐냐면 되게 솔직해요. 그러니까 저한테 이제 앉아가지고 저랑 이제 앉아서 이제 얘기하면서 보통 이렇게 앉잖아요.
아.
윤석열 앉아가지고 그 대표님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그런 거에서 왜요? 그랬더니만은 그 저 대표님 말씀 듣고 보니까 참 제가 하고 싶지 않은 걸 했을 때는 결과가 안 좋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뭐예요? 그랬더니만 그 민지 영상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아시긴 아시는구나.
아, <laughs> 정말. 근데 얘기를 쭉 들어보면서 계속 정치인으로서의 어떤 자격이나 전문성이 필요하다.
<laughs>
그 부분을 좀 계속 얘기해 주셨다는 생각이 좀 드는데 쓰셨던 책도 그렇고 그렇게 보면 정치인으로서 김종인에게 참 많이 배웠다.
네.
이런 얘기를 하셨던 기억이 나요. 김종인 전 위원장은 어떤 부분에서 되게 정치인으로서 좋은 자격이나 전문성이 있다고 보세요?
정치인에 대해서 저는 평가할 때 자존심과 야심이 저는 중요하다 보는 게, 자존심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자존심에 어긋나는 행동을 하기 어렵고요.
음.
그리고 명예를 추구하기 때문에 상당히 명예롭게 행동하려고 해요. 그리고 야심이 큰 사람은 그 역시 마찬가지로 높은 곳에 올라가고자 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자기 개발을 굉장히 열심히 합니다. 근데 김종인 위원장을 제가 그 자존심과 야심에 있어서 극한인 인물로 저는 보고 있어요. 근데 그 자존심이라고 하는 것은 본인이 초대 대법원장이었던 가인 김병로 선생의 손자라는 것에 대해 가지고 무한한 자부심과 나는 거기에 맞게 살아야겠다는 그 자부심이 있고, 그리고 야심에 대해 가지고는 본인이 대한민국의 경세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요한 사회 고비 때마다 뭐 의료보험 시스템, 건강보험 시스템 도입부터 재벌의 부동산 매각, 그리고 지금 경제민주화까지 본인이 그 조류를 만들어낸다는 그런 야심이 있어요. 그래야 된다는. 그것 때문에 저분이 나이 80이 넘으셨는데도 다른 분들에 비해 가지고 롱런 하시는 거죠.
음.
예.
그럼 김종인의 가치를 윤석열 후보가 지금 잘 보고 있다고 보세요?
우리 후보는 김종인 위원장과 교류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절대 모를 겁니다. 그래서 그걸 좀 모르는 게 안타까울 뿐이고, 제가 이제 선대위에 그분 오면은 제가 병참을 하겠다 계속 이러는 게 저한테 없는 능력치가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연세가 많으시기 때문에 상대에게 더 센 말을 꽂아 놓을 수 있다는 거죠.
<laughs> 네.
그렇죠.
김종인에게는 없는데 이준석에게는 있다.
어르신보다는 제가 약간 최신 트렌드엔 강하지 않을까요?
트렌드.
예.
코딩도 할 줄 아시고.
답변.
자, 그러면 청년 정치인으로서의 몇 가지 프레임 이야기도 좀 해주고 하셨는데
예, 예.
음.
두 번째 우리 비단 주머니에 약간 그 관련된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네. 예, 청소차 메타버스.
지난 우리 경선 보면서도 2030 국민의힘 얘기할 때 홍준표 현상 얘기를 뺄 수가 없다는 생각이 좀
네.
음.
들거든요. 그 여파가 아직도 좀 계속 있다고 보세요?
홍준표 대표는 2030을 위한 별다른 정책을 낸 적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같은 인기를 끄셨죠.
왜냐하면 홍준표 대표의 스타일이라고 보통 이야기하지만은 홍준표 대표가 센스가 있는 거죠. 이번에 경선 국면에서 어느 순간 대세론자였던 윤석열 후보에 대한 실망감이 표출되는 시점에 본인이 뭘 해야 될지를 잘 알고 있었어요.
예, 그게 아마 홍준표 대표의 오랜 정치적 활동을 통한 감각일 것이고요. 그게 이번에 살린 것이지, 저한테 홍준표 후보가 딱히 뭘 잘해서, 그러니까 뭘 정책을 내가지고 젊은 세대의 호응을 얻느냐 그러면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장점이었던 게 기회가 와도 캐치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네.
그리고 홍 후보는 지금 본인이 앞으로 나이는 이제 67, 68인가 지금?
생각보다 젊으셔서 깜짝 놀랐지 뭐예요.
예. 근데 그분이 앞으로 더 정치를 해나가는 데 있어가지고 이 젊은 층과 함께 하려면 어떤 걸 해야 되는지를 더 미래지향적으로 잘 알고 있다는 게 더 놀라워요, 지금.
<laughs>
네, 네, 네.
예.
홍 의원님 찾아가셨다고, 빵 들고 찾아가셨다고 <laughs> 그러시던데.
네. 그날 뭐 경주 갔다 온다 해서 경주빵을 드렸는데, 예.
경주빵.
아, 빵의 정체가 드러났군요.
궁금해. 무슨 빵이었는지 궁금했는데.
경주빵, 예. 예.
근데 어찌됐건 홍준표 의원이 이제 선대위에 좀 같이 합류해달라 러브콜을 계속 보내고 있는데 들어올 생각은 전혀 없어 보이거든요.
저는 후보가 굉장히 그건 냉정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는 게 사람 모으기가 크게 이번 선거에 도움 안 돼요. 이거 드래곤볼 모으는 것도 아니고 이게 누가 누가 있다고 해가지고 찍는 경우 없거든요. 그러니까 선거는 아주 간단하게 역지사지를 해보면은 이게 득표에 도움되는 행위인가 아닌가를 보면 돼요. 아까 이 메타버스 나오는데 이재명 후보가 하는 메타버스 이런 거는 제가 뭐 다른 거인 건 알고 있지만은 매주 타는 버스 말고 메타버스 있잖아요. 그 업자들이 꼭 선거 때 되면은 이런 거 하면 젊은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네.
그래서 메타버스 구축하는데 2억이면 됩니다. 5억이면 됩니다. 막 오거든요. 제발 좀 가라고. 제가 메타버스를 안 쓰는데 그걸 누가 들어가서 거기서 야, 이 후보는 메타버스를 너무 잘해놨기 때문에 이 사람을 뽑기 위해서 <laughs> 유권자 없어요. 그런 사람이. 그냥 우리는 모든 거는 표 계산을 상식적으로 하면 돼요. 예.
아니, 그러면 어떻습니까? 청소차는 효과가 좀 있을까요?
너무 평범해서 놀라시겠지만은 진짜 유세차 양식이에요.
평범할 것 같아요. 이미 느낌이. 네.
저는요, 무엇이든지 외향으로 보이는 어떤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얹혀진 소프트웨어라 보는 거거든요. 거기에서 우리 후보가 어떤 역량을 발휘하냐의 문제고, 저랑 같이 올라간다면 어떻게 그거를 풀어나가느냐의 문제라 보는 것이고, 거기서 이제 이재명 후보가 보여주는 모습보다 월등할 수 있다 보는 거예요. 왜냐면 이재명 후보가 뭐 보면 거기는 굉장히 민주당스럽게 이상한 장치를 많이 해요. 안에서 인터넷 방송 같은 것도 하고 뭐 캠핑 같은 것도 하고 이러잖아요.
게임도 하고 나가서.
근데 그거는 말로 제가 봤을 때는 쇼의 영역이고요. 결국에는 이야기를 풀어나가면서 젊은 사람들에게 어떤 논리 체계와 그리고 어떤 호감을 가질 만한 아이디어들 제공하는 게 중요한 것인데, 저는 우리 후보가 좀 더 용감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 후보가 검사 출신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굳이 말하면 잡학다식류예요. 뭐 되게 이상한 거 많이 알고 있어요. <laughs> 제가 얘기해보면은
중요한 거는 모르시는 느낌을 유권자로서는 받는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오히려 본인이 경직되게 자꾸 어디서 이렇게 행동해야 된다는 말을 들으니까 후보가 좀 가끔가다 매력도가 떨어진 행동하는 것 같은데, 저는 후보랑 얘기할 때마다요, 뭐 음악 이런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잘 알고 있는 거 많다.
그럼 윤석열 후보가 충분히 2030에게 어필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를 장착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할 수 있다 봅니다. 그런데 기존의 정치 문법과 벗어난 매니악한 지점들을 만들어내야 돼요. 3일 전인가 후보 따라갔다가 야, 오늘 후보 새로운 모습 봤다라고 현장 취재 기자들에서 얘기한 게 있어. 뭐냐 그랬더니 애견 페페어 가가지고 세상에 윤석열 후보가 했던 행보 중에 제일 자연스러운 행보였다고.
아, 네, 근래에 갔던.
예, 가가지고 우리 집 누구 배변 패드랑 뭐 사러 가야 된다 이렇게 한번 쭉 가가지고 사 이런 거 해보는 것도.
토리 아빠.
그것 좀 이렇게 비단주머니에 넣어서 드리지 그러셨어요.
그건 당연히 들어있고요. 근데 후보가 하느냐 마느냐의 문제예요, 그거는.
주머니 펼쳐봤을까? 저는 약간 왠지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은데? 라고 혼자 막 생각하고 있었는데 쭉 들어보니
윤석열 후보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가 안 좋아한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
별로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인간적으로 되게 호의를 많이 갖고 계신 것 같네요.
호감을 가지고 계시네요.
당대표 되기 전도 그렇지만 저는 칼같이 해요, 일처리를. 내 사람 만들기나 내 조직 만들기 이런 거에 제가 크게 신경을 안 쓰거든요. 바람 타고 다니는 정치인이 계속 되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경선 과정에서도 지금 윤석열 후보 측에다가 아무리 대세론이 있다 하더라도 어드밴티지를 거의 안 줬어요. 저는 그래서 이번에 선대위를 꾸리는데 우리 후보가 약간 빠져들지 않았으면 하는 지점은 뭐냐면은 자존심과 야심이 약한 사람들이 후보 주변에 많이 꼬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지금 선대위 구성을 보면 진영을 넘어오신 분들이 중요한 자리에 벌써 두 분이 계시고,
넘어오셔가지고 거의 말도 안 되는 후보에 대한 맹종을 하면서 이제 근접하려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이 나중에 나라 말아먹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후보가 잘 알아야 되는 것이고 본인한테 서킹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잘 알 필요가 있어요. 저 사람을 서킹할까를 거꾸로 고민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 네.
김종인 위원장 꼭 데려와야겠네요.
오늘자로는 오기 전에 읽어보니까 그 양반 얘기하지 말라라고 얘기했던데.
화가 나 계시던데.
예. 그 논리의 끝판왕이 여성 대통령 박근혜예요. 그러니까 제가 냉정하게 말하면 그때 그 여성 대통령 박근혜 만들어 세상이 바뀐 게 있나요?
인식의 한계기도 하죠.
여성의 정치 참여에 있어가지고.
근데 사실 그